새로운 콘텐츠, 2단계 인증 보상, 더욱 안전한 게임을 충길수성하겠습니다 보상으로 서마이트의 전폭 지지머리 모으고 동포 전투버5 5 6 x y 이용 사이버 전 친구 무기를 드립니다. 세상에, 네. 서마이트를 네. 산 것이 이렇게 큰. 아, 이렇게 저는 큰, 할인할 때 스탠다드 사서 이미 있는데. 맞작 뜨자는 거죠, 베스님? <laughs> 우리도 끝나나고 <끝까지 웃음> 봐요. 우리도 화 끝나가 보죠또 따따라따 따라삐라 하하. 이 점수는 나의 것이다. 충분히 보여줬다. 이상 보여주지 않겠다. 1 10, 9, 10 7. 4, That's the one that's it. We can make it. We can make it. We can make one We can make it. We can you want me to use my new accent dude? it. We 저럼 불쌍한 우리 공격팀이 한명 죽었어. 그러게 말이야. 죽어버렸네요. 위치가 방향됐어 <놀람> 안돼, 도망가. 라 <놀람> 위험했다. 어, 뭐야? 여기 <놀람> 다 <왜게 나> 대놓고 <놀람> 들어갔지? <놀람> 나 방금 너무 용감하게 들어갔는데, 대놓고 아무 생각 없이. 역시 무식하면 용감한 거라. 지금... <놀람> 어, 잠깐만, 뭐야? 야 죽을 뻔했어. 와. 땅이가 멘데. 호이짜. 아진 아, 카펜 <쟤네. 웃음> 아, 있었어. 갑캐. 나 죽였는데? 아. <laughs> 이미 설치된 거. 헬로. 야, 자시리스 와. 사러님 어, 죽여줘요. 왜 시트를 때려요? 이건 예상 못할 거다. 이 자식아 아, 잠시만. 야, 쪽 밑쪽. Yo, what the fuck? <laughs> so happy, new... a... Where is my backpack? you fucking gay, dude where is my backpack in my <laughs> mum's house bro uh, <laughs> come on dude you can do this man i believe in you boy, boy. <laughs> you <laughs> know, i don't believe in me you. i believe you damn you, <laughs> you, you oh, got <laughs> <brother. laughs> <laughs>

어 뭐야? located a bomb. p <laughs> 이게 뭐, f r i e n d l i 이 s w 이 r e e l i m i 게 a t e d 야, h i s is 떻게 e game? There 어 o u 긴 너가 1등이 o 는 o 에 go. 하면서 계속 와. 게임을 진행하자 그리고 나는 매버릭을 o 랑하겠어 o 야 go. You go. You go. You go. You go. <laughs> 우리나수있어우리나라에어 s 대 m e 대 a 야 s 대 m 마, 우리가, 나미가 일단1 당의 못하나? 야, 충성충이다 야1 당의 10 <laughs> 못하나? 어, 저마이다 어, 오, 마이트골랐어 대박이야. <laughs> 어떻게, 골랐지? <laughs> 엄청난 신의 속도다. 오5대 4네. 어, 음. 어제호. 봤지? 벨스. 이것이 우리의 힘이야. 이것이 결속의 힘. 그, 그 그래 이겨 보자. 그래. 네. 역전각. 역전각이 보이다 너무 시끄럽해서 잘 네. 보이지 않지만 역전각이 보인다. 할수 있어. 들어온 애들 렙 몇이야? 어. 1 층, 1 층. 우리 아까 보인 것 같아. 오케이. 폭탄 하자고. 어, 나이스 자. 카판 있고 미라 있어? 내가 어, 네, 폭탄 사진도 게임 나 게임 나갔다는 인데셨어. 괜찮아 원래 5대 2였어. 훨씬 좋아. <laughs> 아 파국. 파국 진짜? 뭐라 <laughs> 파국이다. 파 국이다. 아, 아 이거. t 음, 버리님 아무것도 없어요. 좀잘 들어봐요. 안 보이잖아요. 아무것도. 못 들어. 내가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있어, 있어. 아래, 뭐, 아래 있어. 아래 있어. 잘 봐. 어, 있네. 어, 야, 내가 죽었어. 헤이, hey! 나 죽었어. 안 돼. 벨스, <laughs> 이무능한 데서. 아니, 어디 있는지 말해줘야지. <cues> 어? 볼트 있구안 해. 아저짜 어이가 없네 어딨는지 말을 안 해주는 어떡하나 야 잠시만 저건 또 뭐야 왜? 빨리 가서 죽어라야저 아, 나갔어 <laughs> 야이 역전격이 보이다가 갑자기 또왜 안보여 죽었어 죽었어 멍 진다, 멍 진다, 신나 는 노래 다시 한번 불러 보자. 멍 진다, 멍 진다, 신나 는 노래. 자, 빨리 대자피자 당... 방패 들서무을 들어 가자. 뮤직 디 퓨즈 를 보여 줘. 디 퓨즈 래 들어가. 그냥 무답 못할 뻔 돌진. 레포 돌지 호우! 갑 나이스 쇼 파이어 인더 홀! 갑비! 참피! 보아라! 파국이다바국나만더 <laughs> <와. 웃음> 찍자 <laughs> 다소리다. <laughs>